안녕하세요. LYSA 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저희 고마운 구독자 러스 여러분, 이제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참으로 선선한 계절이라서 훨씬 지내기가 좋죠. 자, 이 계절에 우리는 Psalm 100, 시편 100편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자신을 보다 더 잘 이해하고 영어 성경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자, 오늘요, Psalm 100는요, 특별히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보다시피 A Psalm for Giving Thanks 이렇게 나왔죠. Giving Thanks, 감사를 드리기 위한 시편이다. 이렇게 특별히 부제가 들어갔습니다. 자, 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 특히 기도의 목적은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왜냐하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랑이신 하느님으로부터 왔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라는 것. 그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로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기도의 목적은 감사와 기쁨을 하느님께 드리는 것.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편은 특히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t for joy to the Lord, all the earth 이렇게 나왔어요. Shout, 외치다는 거죠. Joy는 기쁨을 외칩시다. 누구에 대해서? To the Lord, 주님에게 우리 기쁨의 소리를 외칩시다. 주님에게 환호성을 지르는 거죠. 너무 기뻐하면서. 누구의 지금 이야기를 하느냐? All the earth라고 이야기했어요. Earth는 지구지만 all the earth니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아, 이 세상 모든 것들아 이렇게 말했어요. 이 지구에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모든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아, 주님에게 기쁨의 환호성을 지릅시다. 이렇게 말했어요. 얼마나 이 시편은 첫 번째 문장에서부터 주님에 대한 너무나 기쁨이 그냥 터져 나오는 거지요. 그게 바로 shouting 하는 겁니다. 우리 음악 중에서도 여러분 락앤롤 하는 분들은요, 소리가 그냥 shouting 하지 않습니까? 고함 지르듯이 너무나 좋아서 환호성을 터져 나오는 것이 바로 shouting이거든요. 기쁨의 환호성을 지릅시다. 이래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은 기쁨입니다. 우리 신앙 안에 만약 기쁨이 없다면 한번 스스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쁨의 환호성을 이렇게 우리는 표현을 하자는 것입니다. Worship the Lord with gladness. 여러분, glad는요. 여러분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Hello, how are you? I'm glad to see you. 난 당신을 만나서 glad, 기쁩니다. 우리가 glad란 단어는요, 누군가를 만나서 굉장히 반가워서 너무나 기뻐하는 그런 것이 바로 gladness입니다. 그런 반가움과 기쁨을 가지고 주님을 worship, 예배합시다. 그러니까 주님께 우리가 하느님께 나아가는 것, 하느님을 worship하는 거죠. 숭배하는 것, 예배하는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주 반가움을 가지고 주님께 예배합시다. 또 worship이란 동사가 왔으니까 명령문이죠. 그리고 come이라는 명령문이 또 왔어요. Come before him with joyful songs 이렇게 말했어요. Come before him. 그분에게 come, 나아갑시다. 뭘 가지고? Joyful songs. 너무나 기뻐하는 노래를 가지고 그분 앞에 우리는 나아갑시다. 제가 지금 여러분과 함께 이거 하고 있는데요. With my song I praise him. 우리 각자의 노래로 우리는 그분을 찬미할 것입니다. 하는 것이 우리 유튜브의 이 방송의 목적이거든요. 우리 각자의 노래로 우리는 그분을 찬미할 것입니다. Come before him with joyful songs. 아주 기쁨의 노래로 우리는 그분 앞에 나아갑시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느냐? 너무나 하나님을 만나서 반가워서 기뻐서 그분을 예배하는 것이고, 또는 우리가 그 기독교에서 특히 교회 다니는 분들 예배한다는 말 참 많이 쓰는데요. 우리는 기쁨을 가지고 하느님을 경배합시다. worship은 그런 뜻도 있거든요. worship이라는 단어에는 예배하다, 경배하다, 경배합시다. 그리고 그분 앞에 아주 기쁨의 노래를 가지고 그분 앞에 우리는 come, 나아갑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참으로 여러분 이 끝만 보더라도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이렇게 통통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죠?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문장은요. 우리가 왜 그렇게 기쁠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기쁠 수 있느냐? Know that, 알아라는 거지요. 명령문입니다. 뭘 알아라는 거냐? The Lord is God 이렇게 말했어요. Lord란 단어는요, 본래 우리 봉세 그 시대에, 옛날 봉건제 시대에는 영주를 Lord라 그랬거든요. The Lord, 그 어떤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이 Lord라는 뜻입니다. 근데 주님이 바로 누구이기 때문에 God, 하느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실을 알아야 되느냐 하면 우리의 주님이 바로 하느님이라는 거죠. 하느님은 여러분 알다시피 전지전능한 분이시죠. 그래서 God란 단어 굉장히 중요하죠. It is He who made us. 그리고 또 무슨 사실이냐? 이 문장은요, 문법적으로 제가 밑에 적어놨는데요. It is 다음에 강조하는 단어 who가 들어갔죠. 그럼 강조하는 단어가 뭡니까? He가 강조된 거죠. He를 강조한 겁니다.
Who made us? 우리를 만드신 분이 바로 누구냐? 그분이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God죠. 우리를 만드신 분이 바로 하느님이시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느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we are His. 우리는 그분의 것이라는 겁니다. 이때 His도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사야 43편에 그런 이야기합니다. I summoned you. 내가 너를 불렀고, 그죠? 내가 내 이름을 불렀고, you are mine. 너는 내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내 것이기 때문에 뭐 하느냐? 책임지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요, 우리는 항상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지금도 하느님은 우리 앞에 계십니다. 왜냐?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건요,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죠. 제가 앞에 여러분 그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에 대해서 세 번씩의 강의를 했죠. 그만큼 우리는 사랑으로 태어났고 하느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서 관계 안에 살게 되는데요. 다 연결되어 있음을 특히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 뭘 분명하게 느낍니까? 우리가 얼마나 연결된 존재임을 딱 느끼고 있죠. 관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의 심리학에서, 그 다음에 많은 인문학에서, 생명에서 다 발견하고 있는 것은 우리 인간은 관계 안에 있다는 사실이죠. 근데 가장 기쁜 것은 뭐냐면요, 우리는 하느님과 사랑의 관계 안에 있는 것이죠. 왜냐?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It is He who made us. 우리를 만드신 분이 바로 그분이시고, 그분이 누구냐? God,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전지전능한 하느님. 그리고 we are His. 우리는 그분의 것인 거죠. 우리가 그분의 것이라는 것이 너무나 기쁠 수 있는 겁니다. 왜냐? 그분은 전지전능할 뿐만 아니라 너무나 사랑이 깊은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기쁨의 원인이 어디 있느냐? 왜 우리는 그렇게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 이 이야기에서 딱 나오는 것이죠. 이것이 모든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하느님이 우리의 아버지심을, 그것을 이야기해 주시기 위해서 누가 왔습니까? 신약 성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죠. 우리는 그분의 자녀라는 것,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목숨을 버리셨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모든 우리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여기서 딱 이야기하고 있죠. We are His. 우리는 그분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히 저는 이사야 43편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권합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요. We are His people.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백성. 결과적으로 시편은 구약시대죠. 구약시대 하느님은 우리의 왕이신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the sheep of his pasture. 그분의 목초지에 있는 양떼인 것이죠. 여기에서 여러분 알다시피 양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시력도 안 좋은 데다가 어리석기도 하고, 그죠? 앞에서 제가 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자기가 어디를 가는지도 잘 모르고, 그죠? 눈이 나쁘니까. 그러면서 굉장히 어리석어서 자기끼리 싸우기도 하고, 그죠? 그런 양을 보살피는 누가 있습니까? 목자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His pasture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분의 목초지에 들어가 있는 양떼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교 신자라는 것이 너무나 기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목초지에 들어가 있는 양떼예요. 우리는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알고 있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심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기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분을 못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혜택을 못 누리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그분의 백성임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분의 목초지에 있는 양떼이고 또한 동시에 뭡니까? 신약에서는 우리는 그분이 너무나 사랑하는 목숨을 바치는 자녀임을 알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의 너무나 기쁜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우리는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코로나 시대 우리는 얼마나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참으로 불안할 때도 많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는 그분에부터 왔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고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교 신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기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문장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nter his gate with a thanksgiving and his court with praise. 이렇게 나왔어요. Enter라고 하는 동사가 문장 앞에 왔죠. 들어갑시다. His gate, 그분의 gate, 문으로 있죠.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I am the gate, I am the way. 나는 문이요 길이다. 어떤 문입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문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안에서도 그 생명을 알고 사는 참으로 기쁘게 살 수 있는 그 문인 것이죠. 그분의 그 문으로 뭐를 가지고 Thanksgiving, 감사하면서. 우리가 앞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러니 우리가 어떻게 감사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혼돈의 이 세상에서 우리는 이 혼돈이 아니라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고 그분의 목초지에 있는 양떼이며 그분이 너무나 사랑받는 자녀임을 우리가 안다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감사로 그분의 문에 들어갑시다. 왜냐하면요, 그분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내가 말하기도 전에 다 안다는 거죠. 그게 시편 139편에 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내가 앉을 때나 설 때나 내가 누울 때나 나갈 때나 다 아신다는 거예요. Before a word on my tongue, 내 입에 단어 하나 올리기 전에도 you know it completely. 당신은 그것을 완전하게 아십니다. 어떤 날은 내가요, 가만히 하나님 앞에 앉아있어도 하나님은 내 안에 무엇이 필요한지, 내 영혼에 무엇이 지금 어떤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때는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딱 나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Enter, 들어갑시다. 그분의 문에. Enter his gate는요, 기도의 문일 수 있어요. 그분의 게이트 안에 들어간다는 건요, 그분이 내 앞에 있음을, 그분이 나의 하느님임을, 그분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 주님이심을, 나의 아버지이심을 내가 인식한다는 것이 바로 기도거든요. Thanksgiving, 감사로. And his court with praise. 본래 court는요, 법정입니다. 우리 court. 옛날에는 법정이 어떤 큰 그런 사람들의 바로 그 앞들에 있었죠. 우리나라 옛날 그렇지 않습니까? 딱 문 열고 들어가면 그 앞들이 바로 법정이었죠. 여기서도 하느님이 있는 그 법정에, 하느님의 그 앞들에 뭐를? Praise, 찬미하면서. 그랬어요. 어떤 신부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도 정말로 공감합니다. 기도의 목적은 감사와 찬미라는 거죠. Thanksgiving이 감사이고 praise가 찬미입니다. 하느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하느님이 얼마나 우리를 돌보시고 계신지, 어떤 때는 우리가 정말 원했던 것의 그 밑바닥보다 훨씬 더 좋은 곳으로 우리를 채워주심을 우리는 알거든요. 그래서 감사와 praise, 찬미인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수도 생활을 정말 오랫동안 하신 그 신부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Thanksgiving and praise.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이다. 우리 삶의 목적은 감사와 찬미다. 특히 그리스도 신자들은. 왜냐하면 그것을 바로 하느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 Enter his gate with thanksgiving and his court with praise. 그분이 문으로, 우리는 감사로, 그리고 그분의 안뜰에 우리는 찬미로 들어갑시다. 이래 말이죠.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이 유튜브도 바로 하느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기 위한 것이거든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장은 또 반복하고 있죠. Give thanks to him and praise his name. Give란 단어도 동사 원형이고 praise 동사 원형으로서 명령문입니다. And라는 등위접속사 연결돼서 명령문 명령문 돼 있죠. Give thanks to him. 그분에게 감사합시다. Praise his name. 그분의 이름을 찬미합시다. 이래 말이죠. 그래서 우리 감사와 찬미, 그분의 이름, his name이 뭡니까? 바로 그분 자신이시죠. 하나님, 우리가 시편에서 가끔 보면요, his name이라는 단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분 본질이죠. 그분 자신을 찬미합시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이제 그 다음 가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은요, 왜 우리가 그분을 그렇게 찬미할 수 있고 기쁠 수 있는가? 그 이유를 앞에 이야기했죠. The Lord is God라는 단어 있었죠. 그분이 하느님이시고 그분이 He made us, 우리를 만드셨고 We are His, 우리는 그분의 것이죠. 이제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요, 그분의 어떤, 우리 한 인간을 보면 한 인간의 성품이랄까요? 그분 어떤 사람의 성격이라기보다는 한 사람의 어떤 성품, 그죠? 이제는 하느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For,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거든요. The Lord is good. 하느님은 정말로 good, 좋으십니다. 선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 성서에서도 예수님께서 그런 이야기하죠. 선하신 분은 오직 한 분이시다. 하느님밖에 없다. 하느님이 얼마나 good, 선하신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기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이 정말 여러분 참 착하고 정말 선하고 이러면 여러분 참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참으로 불완전하거든요. 그 선함도. 하지만 하느님은 good 하면 정말로 선하신 것이죠. And 그리고 His love, 그분의 사랑은 endures forever, 영원히 endure. 본래 endure는 인내한다는 뜻이 있죠. 그런데 지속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기쁠 수 있는 이유는 정말 여기에 있습니다. 하느님이 얼마나 선하신지. 그래서 그런 이야기하죠. Taste, 맛을 보아라. How good is he? 그분이 얼마나 좋으신지 맛을 보아라. 우리 어떤 것을 맛을 딱 볼 때 있잖아요. 그건 우리 체험이 와야 합니다. 하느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영원히 지속되는 기 때문에 우리는 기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보통 우리가 남녀가 만나면 그 뜨거웠던 사랑 다 3년쯤 지나면 다들 그냥 본래 콩깍지 씌었던 그것이 다 벗겨지고 있는 그대로 보게 되거든요. 그때는 처음으로 이제 정말 사랑이란 걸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습니까? 부모님들이 자녀에 대한 사랑은요, 훨씬 더 깊어요. 그런데 우리 부모들의 사랑도 불완전해요. 그런데 하느님의 사랑은 영원히 지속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주고 싶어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아무리 제가 우리 자녀들, 제 아들과 딸 또는 이제 지금은 이제 다 결혼했기 때문에 우리 며느리, 그다음 우리 사위 정말로 다 사랑하죠. 하지만 내 사랑은 불완전하다는 걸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얼마나 약한지. 하지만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좋고 그것이 영원한지 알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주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죠? 바로 여기에 있죠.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영원히 지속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00편은요, 오늘 여러분 알다시피 절이 좀 짧아요. 그래서 오늘 하늘만 다 끝내요. 그래서 5절밖에 안 돼요. 하지만 신앙의 핵심이 딱 들어가 있고 우리 기도의 목적이 들어가 있고 인생의 목적이 다 들어가 있는 정말로 짧지만 너무나 에센스가 있는 것이 바로 시편 100편입니다. 그래서 Psalm 100, 딱 시편 100편 딱 좋죠, 그죠? 정말 여러분 이 시편은 정말로 정말 <clears throat> 제가 어떤 분이 만약에 시편 중에 딱 이렇게 추천해주고 싶은 시편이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참으로 다양한 시편이 있지만 시편 100편은요 본질입니다. 에센스가 딱 다 들어가 있어요. For the Lord is good and His love endures forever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에 우리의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100편의 마지막 5절입니다. 저는 특히 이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His faithfulness continues through all generations. Faithfulness라는 단어를 전 정말로 좋아합니다. Faith는 본래 믿음이지요. FUL이 붙어서 믿음이 가득한, 그 다음에 NES가 또 붙어서 명사형이 됐거든요. Faithfulness는요, 충실함입니다. 어떤 것에 대해서 아주 충실한 것이죠. 특히 우리 동물들 중에서 여러분들 개가 굉장히 faithful하다 그러거든요. 그 주인에게 굉장히 충실해요. 주인이 가만히 있으라면 정말 가만히, 어떤 경우에는 아주 훈련이 잘 된 개는 그거 다 가만히 있고 주인을 위해서 끝까지 자기를 다 바치는 것이 바로 faithful입니다. 그래서 faithfulness니까 충실함이죠. 하느님이 우리에 대해서 가지는 충실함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 정말로 어떻게 보면 연약해요. 근데 하느님이 우리 각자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를 믿으시는지, 하느님이 우리에 대해서 가지는 그 충실함이에요. 그래서 His faithfulness예요. 우리의 faithfulness가 아니에요. 그래서 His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분의 그 충실함, 하느님이 우리 각자 각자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 충실함은 continue, 계속되는데요. Through all generation입니다. 모든 대대에 걸쳐서 continue, 지속됩니다. 이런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서는요, 읽으면 어떻게 되느냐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부터 쭉 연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약 성서에서도 보면요, 누구를 아브라함으로부터 그 다음 누구를 거쳐서 누구를 거쳐서 그 다음에 그리스도까지 쫙 세대가 나오죠. 그만큼 하느님은 세세대대로 그 집안을 딱 충실하게 지켜가는 것이죠. 하느님의 충실함은요, 세세대대로입니다. All generations예요. 그래서 저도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졌던 그 신앙에서부터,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는 교회에서 그 옛날에 평양에서 어떻게 보면은 장로 집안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가톨릭이죠, 그죠? 같은 신앙입니다, 결국은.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은 그냥 우리 대해서 끝나는 게 아닌 거예요. 하느님이 어떤 것을 축복해 주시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딱 삼으시면은 끝까지 책임진다는 겁니다. 하느님이 가지고 있는 것은요, 끝까지 책임지는 데 있어요. 그게 바로 faithfulness예요. 그래서 저는 이 단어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His faithfulness continues through all generations예요. 그분의 충실함은 대대손손 대대로 지속됩니다. 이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이 충실함. 그럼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는요, 인간은요, 충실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연약하고요. 너무나 배신 잘하고요. 너무나 넘어져요. 하지만 우리의 악행보다 하나님의 자비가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데 있죠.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충실한 겁니다. 여러분요, 충실함은요, 한 인간에 대한 사랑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충실함은 세세대대로 지속될 것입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제가 시편 100편을 하면서 정말로 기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하니까 저도 참 좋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100편 어땠습니까? Psalm 100. 참으로 멋진 시편이죠. 아주 짧지만 정말로 핵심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그죠? 우리는 오늘도 여러분 보다시피 With my song I will praise him. 우리 각자의 노래로 우리는 그분을 찬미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로 기쁜 날들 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 수요일 날에도 우리는 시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